그렇습니다. 오픈마켓인 그 다음에 팝콘.
Oh yeah. Show me some movement. You can do it. Oh yeah.
어디 진짜?
We won't be
어른들은 선발대회가 어벤져스 캡틴. 자, 어, 어, 이걸 차는 게 아니야.
나 오늘 축제 와서 재밌는 걸 많이 했어요. 친구들이랑 계속 이, 이 축제에서 놀고 싶어요. 재밌었어요. 신기한 게 많아가지고 조금 그 대회도 하고 워터슬라이드도 타고 만들기도 하고 뭐 먹기도 하고 해서 재밌었어요. 패밀리랜드보다 여기가 더 재밌어요.
한모 한모 털어 잡아.
예, 이제 본격적인 혼례식을 시작. 오늘 이곳에서 베풀어진
신랑 주
절.
신랑 박금진과 신 한 가정에 이루어지는 집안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화목.
방향 박수 부탁드립니다. 천년만년 잘 살아라! 날리세요!
그 티비가 같은데 볼 때는 그냥 무심코 봤는데 하려고 하는 게 긴장되고 그러네요.
너무나 흥분되고 마음이 흐뭇하니 좋습니다.
그래서 저희는 이런 그리고 겨울에 손수 만들어서
통장도 한 열 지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
사라져가는 전통을 한번 살리기 위해서 광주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 지원을 해줘서 각자 기업들이 참여해서 금번 이 회째를 만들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쭉 꾸준히 잘 준비해서 어, 동구에 의미 있는 어, 축제를 만들어보고 싶습니다.